이런 꼴로 고쳐주는 거야. 이분의 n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 이런 꼴로 고치는 거야. 일단 첫, 첫 번째. 일단 n은 정수해야 되는 거고 이런 꼴로 변형을 해주는 거야. n이 만약에 짝수잖아? n이 짝수면은 그 삼각함수 그냥 그대로 적어주면 돼. 그러니까 사인이면은 사인 그대로 적고 이렇게 코사인이면 코사인 그대로 적고 그 다음에 탄젠트면 탄젠트 그대로 적으라는 소리야. 이렇게. 만약에 n이 홀수잖아? 만약에 n이 홀수면은 바꿔줘야 돼. 바꾼다. 바꾼다. 어, 이렇게. 자, n이 홀수면은 이거 어떻게 바꾸냐면 사인은 코사인으로, 그 다음에 코사인은 사인으로, 그 다음 탄젠트는 탄젠트 분의 일로 이렇게 고쳐주는 거야. 그 다음 마지막은 이분의 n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, 여기서 요 세타를 예각으로 생각하는 거야. 예각으로 생각하고 얘가 몇 사분면에 몇 사분면에 있는지를 조사를 하거든. 조사한 다음에 부호를 결정해 주는 거야. 부호 결정. 그러니까 요 놈이 요 놈이 만약에 이 세타를 예각으로 생각했을 때 이게 일 사분면이면은 일 사분면이면 그냥 뭐 전부 다 양수로 적으면 되는 거고, 요거가 만약에 이 사분면에 있어? 그러면은 얼산, 사인만 양수고 나머지 다 음수인 거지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정한다 이 말이야. 사인 뭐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, 이걸로 해볼까? 이거 지금 이분의 삼 파이, 얘 홀수잖아. 홀수니까 바꾼다고 했죠? 사인이면은, 그러니까 얘가 사인이면 코사인 고치고, 얘가 코사인이면 사인 고치고, 얘가 탄젠트면 탄젠트 분의 일 이렇게 고치는 거고, 이렇게. 어, 그러면은 이 홀수니까 사인을 코사인으로 고쳐야 되겠죠? 코사인 해주고, 요 세타 그냥 그대로 적어, 이렇게. 이제 부호를 정해야 되거든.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. 어? 요거를 예각으로 생각했을 때 얘가 몇 사분면에 있지? 이분의 삼 파이. 그치? 이거 사 사분면에 있죠? 사 사분면. 사 사분면의 사인은 양수야, 음수야? 얼산타코. 사 사분면 코사인만 양수니까 얘 음수지. 그러니까 마이너스 붙는 거야, 이렇게.